전둥이들 안녕? 아, 벌써 한 해가 가고 있네요. 아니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냐. 곧 다가오는 10월 25일에는 틱톡 어워즈 2025가 열리는데요. 작년에 전둥이들이 날 위해서 맨날 맨날 투표를 해줘가지고 올해의 크리에이터상이라는 그 과분한 상을 받았잖아요. 근데 이번 틱톡 어워즈 2025에는 제가 올해의 푸드 크리에이터 후보에 올랐더라고요.
정말 감사합니다. 네.
게다가 제가 후보라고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는데 전둥이들이 매일매일 투표하고 있다고 연락을 해주고 또 홍보도 해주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
정말 전둥 파워.
이런 전둥이들이 저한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아마 모를 거예요. 제가 문득 지치고 힘들 때도 나를 믿어주고 응원해주는 전둥이들이 있어서 지금까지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덕분에 올해는 전둥이들이랑 꼭 해보고 싶었던 그 꿈을 함께 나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조금이라도 행복이나 이런 것들 느끼고 씩씩하게 또 하루를 버텨내는 거, 그걸 난 정말 바랬거든. 그래서 언니가 이렇게 외치면서 하찮은 작은 행복들을 얘기했던 것 같아.
행복이란
제 진심을 아는 사람도 모르는 사람도 있겠죠. 하지만 저는 늘 같은 자리에서 전둥이들의 사랑이 없이는 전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서 변함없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저를 응원해주고 믿어주는 전둥이들 정말 감사해요.
같이 씩씩하게 살아보자.
투표 기간은 9월 29일부터 10월 15일까지. 방법은 틱톡 코리아의 프로필 상단 링크가 있어. 전 언니 프로필 링크에도 넣어둘게요. 투표하면 틱톡 어워즈 현장 초대권 응모 기회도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. 나 만나러 와줄 거지? 저한테 힘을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
전둥이들 언니 곁에 있을 거야. 이별해요?